불경기에도 계약 잘하는 에프씨는 어, 상담 잘하는 묘수를 가지고 있거나 어, 상담 잘하는 묘수를 찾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영업을 잘하고 싶다면 어, 천재적인 접근 방법, 어, 천재적인 상담 기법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어, 여러분의 실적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계약을 잘하는 에프씨는 무엇이 다를까요? 어, 결과를 어, 향상시키고 싶습니까? 자, 무엇이 중요할까요? 자, 저는 고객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에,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객은 누구인가요? 자, 고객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게 살고 있는가요? 어, 직업이 있고 어, 일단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만나러 다니지요. 자, 그들은 어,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먹고 살기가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죠. 희망이 별로 보이지 않고 있고 어, 자신의 개인적인 기쁨이 별로 없는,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일만 하는, 어, 그리고 어, 부정, 부정적인 생각이 에, 아, 많은 어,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요? 자, 물론 훌륭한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자, 그리고 외로운 마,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을 가진 사람도 있고, 어, 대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 정성스럽게 일하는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 어, 진정성을 가진 누군가를 에, 찾는 일도 하고 있고, 대화가 잘 통하는 어, 그런 사람을 찾고 있지요. 자, 우리는 어떤 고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영업을 잘할 수 있고 못할 수 있고가 좌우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고객을 고를 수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고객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 고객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고객은 매일매일 즐거움을 나에게 주는 사람입니다. 고객은 매일 희망을 주는 사람이고 고객이 나한테 월급을 줍니다. 고객은 어, 나에게 일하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고 고객은 나의 미래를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자, 고객은 내가 연구하고 노력하게 합니다. 고객은 어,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끼게 하고 있지요. 거기다가 고객은 끊임없이 나에게 어, 성장을 어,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하는 나에게 고객이 없다면 나는 존재의 가치가 일체 없지요. 영업사원으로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고로 어, 고객은 어, 내가 가장 사랑해야 될 사람 아닐까요? 나의 모든 것이죠. 나의 미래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니까요.
고객은 어, 영업사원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요? 자, 고객은 어, 신뢰할 만한 기본 자세를 갖추고 전문가다운 면모까지 잘 갖추어서 어, 지혜롭게 자신을 이해시켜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든 고객에게 보험을 더 들으라는 것은 어, 부담스러울 뿐이지요. 자, 어, 지혜롭게 보험을 리모델링하거나 가입하는 방법을 연구 좀 해서 어, 알아듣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어, 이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재산이 늘어날 수 있을지, 멋진 미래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어, 진심으로 동기부여를 해주면 어, 좋겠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팔기에 급급한 영업사원은 어, 짜증이 날 뿐이지요. 자, 그래서 어, 영업사원은 어, 무엇을 어떻게 잘해야 할까요? 자, 일단 올바른 정신자세, 마음가짐을 잘 갖추어야 됩니다. 저는 어, 데이비스 홉킨스의 호킨스의 의식 수준 오백사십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자, 그리고 자, 인사 및 초기 접근 프로세스에서 어, 섬기는 마음과 고객을 존중하는 자세를 잘 갖추어서 어, 첫인상을 좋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관계 형성 단계에서는 고객의 마음을 잘 열고 어, 고객의 마음을 훔칠 수 있을 정도의 어, 공감적 경청 기술을 잘 발휘해야 된다라고 어, 생각하지요. 자, 이거를 잘하는 영업사원들을 보기가 참 쉽지 않아요. 자, 그리고 어, 네 번째 프로세스, 세 번째 프로세스에서 정보를 잘 파악하고 니즈 환기의 단계에서는 SPIN이라는 기술에 적합한 질문을 잘 짜맞추어서 어, 전문성이 발휘되도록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네 번째 프로세스에서 상품의 가치를 부각시키는 단계죠. 이 단계에서는 어, 단계별 질문 기술로 어, 상품의 가치를 어, 느껴지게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다섯 번째 단계 거절극복 단계에서는 극적인 반전이 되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영업할 수 있어야 아, 고객이 원하는 거를 충족시킬 수 있는 거죠.
어, 영업 잘하는 에프씨의 어, 천재적인 접근 방법, 그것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한 것 뿐입니다. 그러면 어, 텐 더블유가 가능하죠. 한 자리에서 다섯 건 계약하는 것이 어, 가능합니다. A를 소개받아서 어, 영업하러 갔는데 그 자리에서 B도 소개받아서 계약하고 C도 소개받아서 계약하고 D도 소개받아서 계약하고 E도 소개받아서 계약하고, 그래서 한 자리에서 다섯 건 계약하는 것도 가능한 겁니다. 자, 이월 삼일에서 사일 동안 일박 이일 동안 어, 공개 세미나에서 어, 그 진가를 확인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십시오.